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오늘의 윤호의 소리는 찬밥에 물 말아먹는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참고로 김치는 없고요. 그냥 오로지 오늘 남은 찬밥에 어, 직접 제가 끓였었던 보리찬물을 말아서 어, 먹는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게 컴퓨터가 있는 책상이다 보니까 잘못하면 자판이 사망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좀 자판을 좀 치우고 하겠습니다. 제가 방금 찬밥에다 물을 말아왔는데요. 이게 목소리가 좋은, 음향이 좋은 그 따오는 마이크가 아니다 보니까 어, 제가 밥 먹는 그 물 말아 먹는 소리가 어, 제대로 섞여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좀 들어봐 주시겠습니까? 유노의 소리, 찬밥에 물 말아 먹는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찬밥이다 보니까 밥이 이게 좀 이게 <laughs> 잘 안 풀리네요. 마이크를 좀 더 더 내려서 좀 들려드릴게요. 밥에다가 그냥 맹물만 밥에다 말아 먹으니까 <laughs> 진짜 심심하네요. 김치 좀 갖고 올 걸 그랬네. 밥이 너무 찬밥이랑 물에 잘 풀리지가 않네요. 아, 이 찬 보리찬물에 밥을 말은 거에다가 생선 딱 조림 하나 딱 얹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?
저는 참고로 입을 꽉 다물고 먹는데요. 이 마이크 성능이 그렇게 딱 좋은 편이 아니라서 여러분한테 먹는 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어, 입을 좀 벌리고 좀 먹겠습니다. 음. 아, 이거 듣기 싫은 쇠 소리가 뭐냐면요. 옛날 말로 그 스댕이라고 그러죠? 스테인 글라스로 된, 쇠로 된 이 그릇에다 밥을 먹다 보니까 좀 숟가락에 부딪히는 소리가 날 겁니다. 어, 김치가 너무 먹고 싶네요. 음, 음. 아, 유노의 소리. 찬밥에 물 말아먹는 에이에스엠알을 들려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